화사하고 샤랄라한 봄이 왔습니다. 겨울 동안 잠자있던 봄옷들을 꺼내 입고 봄나들이 떠나볼까요? 잘 입으면 good! 못 입으면 서로 민망한 패션. 그런데 나에게 맞는 색만 잘 골라도 인싸가 된다? 피부색과 잘 어울리는 컬러를 진단해 패션, 메이크업, 헤어까지 완벽 변신시켜주는 사람, 퍼스널 컬러리스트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퍼스널 컬러리스트를 만나러 오늘 찾아간 지역은 희망과 기회의 도시, 깨끗하고 안전한 도시, 건강한 도시로 손꼽히는 대구광역시입니다. 단 한 번의 컬러 진단으로 사람을 매력적으로 변신시켜준다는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무릎이 닿기도 전에 사람을 꿰뚫어 본다는 전문가 계시다는데 전문가 맞으세요?
아, 네, 저는 아니고요. 여기 대표님이 계시거든요. 이쪽으로 따라오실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컬러 마법사 퍼스널 컬러리스트 오무선 대표. 미용 경력만 사십 년을 보유한 그녀는 뷰티 살롱과 아카데미를 운영하며 전문 퍼스널 컬러리스트로 활동 중입니다.
제가 디자이너로서 일을 할 때 어, 제가 해드린 헤어스타일이 고객님이 만족하지 않았을 때 어, 디자이너로서 참 난감하면서 한편으로는 헤어스타일에 별 문제가 없는데 특별한 이유 없이 마음에 안 들어 하시니 충분히 에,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그것이 퍼스널 컬러였습니다.
헤어 디자인으로 활동하면서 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도전했던 그녀. 퍼스널 컬러리스트는 그녀의 삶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었습니다.
예, 퍼스널 컬러란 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 고유의 신체색, 피부색, 눈동자색, 머리카락색과 그 사람의 이미지를 어, 통해서 어, 주관적인 색이 아닌 객관적인 색을 찾아주는 것을 퍼스널 컬러라고 합니다.
사람의 피부색이 모두 다르듯 그에 어울리는 나만의 컬러도 모두 다른 법. 나만의 컬러를 찾아내고 최상의 이미지를 연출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퍼스널 컬러. 평범함보다 개성이 중요해진 시대, 이미지 변신을 시도하기 위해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으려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는 것도 퍼스널 컬러리스트가 필요한 이유. 이제 나만의 컬러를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살펴볼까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 퍼스널 컬러의 상담 차트를 먼저 기록을 해주시고 한번 진단을 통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단 전 꼼꼼하게 자신의 상황을 체크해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은 매우 중요한 작업입니다.
기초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이 그동안에 어떤 색을 좋아했고 싫어했는지를 알게 되고 또 우리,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퍼스널컬러 진단을 하게 되면 어, 정확하게 어, 그 원인을 알 수 있습니다.
컬러 진단을 도와주는 draping 작업을 통해 본격적으로 고객의 피부톤과 비교해 봅니다.
아주 흰색이 많이 들어가 있는 어, 이 번으로 하는데 일 번, 이 번 어느 게 더 나아요?
하늘 아래 같은 색은 없다.
이라고 하고 일 번,
피부톤 밝게 바꾸어주는 색을 찾아주는 오무선 대표.
이 번. 어, 고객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퍼스널 컬러를 찾아드리기 위해서 지금 draping 작업 중입니다.
아, 얼굴하고 이렇게 좀 어울리는 색을 찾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얼굴이 둥둥 뜨거나 어두워 보인다면 나와 어울리지 않는 컬러. 반면 안색을 밝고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컬러가 바로 나에게 딱 맞는 컬러입니다.
제가 평소에 메이크업이나 이제 패션에 관심이 좀 많은데 이제 트렌드를 따라해봐도 그게 저한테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고, 그래서 알아보던 와중에 여기서 이제 저만의 컬러를 찾아준다고 해서 왔습니다.
어, 황 원장님, 어, 이 모델에게는 가을에, 어, 가을 느낌이고요.
나만의 컬러를 찾았다면 컬러톤에 맞는 메이크업을 조언하는 것도 퍼스널 컬러리스트의 역할. 메이크업 아티스트에게 고객의 컬러를 디테일하게 설명해주어 완성도를 높여볼 예정입니다.
어, 즙이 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어, 한번 네.
어, 대표님, 왜 메이크업 진행 안 하시고 그냥 나오세요?
네. 아, 저희는, 어, 퍼스널컬러 진단을 하고 나면 또 메이크업 전문가가 계시기 때문에 메이크업 컬러는 메이크업 전문가가 진단을 하고 메이크업까지 마무리를 하게 돼 있고, 헤어는 또 헤어 전문가가 있어서 헤어는 또 헤어 전문가가, 어, 하, 합니다.
야, 그러니까 컬러 진단도 받고 메이크업도 받을 수 있나 봐요, 여기서는.
아, 그러니까 아니 나한테 맞는 이 화장법까지 덤으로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아우, 이런 거는 진짜 꼭 한번 받아보고 싶다. 그쵸?
와, 진짜 좋다.
음.
어, 조금 전에 진단을 하신 거는 패션에 관련된 어울리는 색을 찾은 거고요. 지금은 메이크업에 관련된 색을 찾는 부분인데, 내가 사계절 중에 겨울이 나왔더라도 메이크업은 또 다르게 여름이나 가을로 나올 수 있어요.
아, 그야말로 맞춤형이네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부분 부분 진단하는 그 프로그램이 따로 있다 보니까 고객님들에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진단해 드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고객 맞춤형 퍼스널컬러 진단. 나와 잘 어울리는 컬러와 분위기로 메이크업을 해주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계절이 봄이라고 무조건 화사한 컬러로만 연출하는 것이 아닌 내 피부색을 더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컬러로 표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오늘 고객님의 메이크업 특징은 가을 딥 톤인데요. 가을 딥 톤의 특징은 화려하면서 풍부한 깊이감이 있는 색조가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명도는 낮지만 채도를 조금 올려서 화사함과 또렷함을 어, 표현했어요.
가을 웜 톤인 고객의 피부에 잘 맞는 색조 메이크업이 완성되어 갑니다. 메이크업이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이 바로 퍼스널 컬러의 힘!
어, 저한테 이제 제가 화장하는 거를 좋아하는데 어떤 어떤 컬러로 해야 될지 몰랐었는데 오늘 이렇게 직접 받고 나니까 집에서도 제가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노란 끼가 있는 얼굴들은 어, 좀 어, 너무 엷거나 너무 짙은 탁한 색은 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피부에 약간 어, 좀 검은기가 있는 그런 피부들은 또 아주 엷고 깨끗한 어, 색을 피하는 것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퍼스널 컬러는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헤어스타일 변신에도 큰 역할을 하는데요. 퍼스널 컬러 진단, 메이크업, 여기에 헤어스타일까지 제안해준다면 금상첨화. 퍼스널 컬러리스트는 다양한 분야의 디자이너들과의 협업으로 더욱 빛이 납니다.
헤어를 함에 있어서 고객님들의 이제 두상이랑 얼굴 형태, 모질이랑 모발의 컨디셔닝이 다 다른데, 요즘에 어떻게 보면 이제 트렌드라고 해서 유행을 하면 다 일률적으로 뭐 예를 들자면 박새로이 머리 이렇게 하면 누구나 다 비슷하게 획일화되게 하는 부분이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퍼스널 컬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거죠.
풀 코스로 이미지를 그냥 쫙 바꾸신 거잖아요.
음.
이렇게 바뀔 수 있다니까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나한테 잘 어울리는 일단은 색을 찾았잖아요.
음.
메이크업 팁도 얻었죠. 헤어스타일까지 얻었죠. 아, 우리가 왜 이걸 몰랐을까?
그니까.
어.
퍼스널 컬러리스트에 의해서 아름답게 변신한 고객의 모습 어떠신가요?
자신의 숨은 매력을 찾는 것이 퍼스널 컬러의 장점인데요. 어, 퍼스널 컬러를 통해 바로 실생활에 적용하고 싶은 취업 예정자분들이나 옷을 살 때 고민이 많이 하는 사람, 같은 옷을 구입했는데 저 사람은 어울리고 나는 안 어울릴 때, 또 메이크업 제품을 구매하고 싶을 때, 헤어 컬러를 하고 싶을 때 퍼스널 컬러가 필요합니다.
오무선 대표를 찾은 또 다른 고객, 그녀가 다시 퍼스널 컬러 진단에 돌입합니다. 퍼스널 컬러의 중요성을 알고 있는 젊은 고객들 사이에서 오무선 대표의 컬러 진단은 꽤나 인기가 높다고 하죠.
네, 어, 저분은 어, 면접을 일주일 앞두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어, 골격 분석, 즉 체형 분석을 통해서 어떤 정장이 잘 어울리는지, 면접에 어울리는 어, 정장과 그리고 또 면접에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과 그리고 어, 아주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보이는 좋은 인상을 위한 메이크업을 오늘 상담해 드리기로 했습니다.
취업을 앞둔 취준생 또는 예비 직장인들은 누구보다 자신의 이미지에 신경을 쓰는데요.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퍼스널컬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퍼스널 컬러를 통해서 나다움을 먼저 찾아드렸고요. 두 번째는 면접이다 보니까 그 자신감을 줄 수 있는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취업 성공을 위해 퍼스널컬러 진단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퍼스널 컬러리스트라는 직업에 대한 관심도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여기만 이렇게 했는데 또 처지네요.
네, 색을 좋아하고 어, 미적 감각과 센스가 있는 분이면 퍼스널 컬러를 빠르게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퍼스널 컬러라는 직업을 좋아해야 되고 공부를 많이 해야 하고 어, 관심이 많아야 하고 그 필요성을 어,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 퍼스널 컬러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사명감이 있어야 합니다.
십 초 만에 결정된다는 첫인상이 특히나 면접에서는 더 중요하기 때문에 퍼스널 컬러리스트 오무선 대표는 고객의 골격 타입까지 분석한 면접 패션 스타일을 제안해줍니다. 여기에 피부톤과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 헤어스타일까지 연출해주면 합격 보장 완벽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예전에는 그냥 나를 어, 아름답게 예쁘게라는 차원에서 결혼식이 있거나 행사가 있을 때 많이 찾아오셨는데 지금은 어, 면접을 앞두고 있는 어, 면접자들이거나 또 씨이오들이 중요한 비즈니스가 있을 때 자기 존재감을 좀 더 드러내기 위해서 어, 많이 찾아오십니다.
어, 평소에 이런 옷을 입어본 적이 없는데 컬러 진단을 통해서 이런 색이 저한테 잘 어울린다는 것을 알았고, 어, 옷의 재질이나 실루엣 여러 가지 뭐 저에게 저희가 어필할 수 있는 그런 팁을 얻게 돼서 너무 좋았고, 다음 주 면접 때도 잘 활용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아름다움만을 연구한 그녀의 노력과 새로운 도전, 그 노련함으로 많은 이들이 자신도 몰랐던 아름다움을 찾았습니다.
네, 가장 큰 영역은 패션이나 헤어나 메이크업, 네일, 액세서리까지며 요즘 최근에는 인테리어나 어, 우리 삶의 주변 환경까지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어울리는 컬러와 좋아하는 컬러를 어, 구분하고 또 필요한 컬러와 힐링 컬러를 어, 잘 제시해서 패션, 뷰티, 코디, 디자인 등의 모든 생활 환경에 잘 접목하고 있습니다.
이 길을 함께 걷고 있는 전문가들과의 열띤 회의 시간. 퍼스널 컬러리스트라는 직업을 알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그녀의 후배이자 동행자인 이들과 함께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견하고 아름다움을 나눕니다.
아, 이 제자들은요, 지금 컬러리스트로서 어, 굉장히 사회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 어, 오늘, 오늘 저희들은 어, 그 퍼스널 컬러 메이크업에 대해서 지금 회의를 하고 있는데, 어, 봄철 메이크업은 어, 나이에 맞게 어울릴 수 있는 것을 지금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직업, 아름다운 직업 퍼스널 컬러리스트. 이 길이 외롭지 않은 이유, 함께하는 이들이 있기 때문 아닐까요?
어, 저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의 퍼스널 컬러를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특히 퍼스널 컬러는 색상을, 체형, 즉 골격 진단은 디자인을 찾아주는 작업인데요. 앞으로는 퍼스널 컬러와 체형, 즉 골격 진단으로 사람에게 어울리는 색상과 디자인을 찾아주고 멋을 내는데 필요한 아이템을 알게 해주고 이해시킬 것입니다. 그것이 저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만의 컬러와 스타일을 찾아주는 퍼스널 컬러리스트 오무선 대표. 앞으로 더 많은 시간 동안 더 많은 이들에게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색과 아름다움을 선사할 수 있도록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